네, 제가 시금치를 지금 1차 수확을 거의 많이 했고요. 씨앗으로 파종한 데는 이렇게 거의 이제 3분의 2 정도는 수확을 했거든요. 그런데 모종한 부분을 이렇게 보면 모종이 잘 돼 있어요. 모종해서 심은 게 잘 돼 있는데, 모종한 부분들을 왜 사람들이 모종을 안 했는지 알게 됐어요. 이것을 글로 유튜브 상에 나온 게 없어서 저도 모종을 해봤는데 왜 안 했는지를 알겠어요. 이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씨앗으로 직파한 애들은 밑에를 이렇게 한번 잘라 볼게요. 그러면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바로 다 나오죠. 그러면 손질하기가 쉽거든요. 근데 모종한 애들은 어떤가 한번 볼게요. 이렇게 상토가 여기에 달라붙어 가지고 뿌리 이걸 작업하는 게 어렵네요. 이렇게 보면 지금 얘네들은 상토 포트에다가 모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뿌리 부분이 손질을 별도로 또 많이 해야 되고, 요 옆에 있는 건 씨앗으로 직파했기 때문에 손질이 아주 쉽고, 근데 잎은 모종한 애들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잎을 보면 상품성으로는 모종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 상품성으로는. 근데 그 차후에 작업을 해야 되는 과정에서는 이 모종한 놈은 상토가 이렇게 달라붙어 있어 가지고 이걸 일일이 다 떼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네요. 이런 부분은 <laughs> 저도 해보지 않아서 몰랐는데 이렇게 직접 해보니까 이렇게 발생을 하네요. 그래서 시금치는 씨앗으로 직파를 했나 봐요, 다들. 근데 상품성은 모종한 것도 씨앗한 거 못지않게 아주 좋은데 이런 결과가 있어요. 그래서 시금치는 모종보다는 씨앗으로 직파해야 그 수확할 때 손질이 쉽고 뿌리가 하나로 쭉 뻗어 내려가서 이렇게 되는데, 모종한 시금치들은 이렇게 상토가 다 달라붙어 이거 떼려면 일손이 너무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모종보다는 씨앗으로 직파하는 게 훨씬 유리한 것 같아요.